안녕하세요. 산남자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산속 대추나무를 심어 놓은 곳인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대추나무 아래 섬쑥부쟁이가 봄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섬쑥부쟁이 하니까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울릉도 취나물 또는 부지깽이 나물 이렇게 하면 좀 듣기에 익숙한 나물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섬쑥부쟁이 나물이 한참 성장하고 나면 키가 1m 이상 자라기 때문에 그 줄기를 예전 어른들께서 아궁이 불 지필 때 부지깽이로 이렇게 활용을 했다고 해서 부지깽이 나물로 불려졌다고 하는데요. 추위에 상당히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봄이 오기 시작할 때 산마늘도 그렇고 이 부지깽이도 그렇고 봄 소식을 빠르게 전해주는 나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징적으로는 이 섬쑥부쟁이가 번식력이 상당히 강한 친구 같고요. 제가 재작년에 요 대추나무 아래 한 주 심었는데 지금 요 주위에 보면 한 주가 벌써 한 20, 30주 정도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관리를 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생력이 강인하기 때문에 텃밭 같은데 혹시 관심 있는 분이 계시면 요거 소량만 심어놔도 금방 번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부지깽이 나물은 알려지기에 호흡기 질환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보통 이른 봄에 채취를 해서 이제 살짝 데쳐서 나물 무침을 사용하셔도 좋고 묵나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괜찮은 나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섬쑥부쟁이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반갑고요. 와, 자, 앞으로 방풍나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방풍나물은 이름대로 풍을 예방해 주는 효과가 있다고 잘 알려진 나물인데요. 아직은 한참 작지만 봄에 올라오는 새싹을 채취를 해서 특별한 요리 없이 살짝 데치기만 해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특유의 향과 또 달큰하고 쌉싸름한 그 맛이 매력적인 나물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방풍나물에는 칼륨, 칼슘, 인, 철분, 각종 비타민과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우리 몸속에 각종 염증을 제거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을 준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맛을 떠나서 봄철 이렇게 올라오는 새순 이런 애들은 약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방풍나물이었고요. 자, 산길 옆에 냉이가 올라와 있죠. 자, <laughs> 냉이가 벌써 올라와 있습니다. 특유의 냉이 향이 아주 향긋한데요. 산길 옆에 볕이 드는 곳에는 냉이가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요. 자, 여기 바로 냉이 옆에 시골 동네에서는 그냥 꽃나물로 많이 부르는데요. 그 꽃다지도 벌써 이렇게 올라와서 꽃망울을 틔우고 있습니다. 와, 이곳은 바로 옆에 자, 코딱지 나물이죠. 예, 광대나물도 올라오고 있고요. 점나도나물도 있죠. 요 올라오고 있는 얘는 지칭개도 있고, 바로 옆에 꽃다지 냉이. 자, 많이 필요 없이 대깨만 있으면 된장찌개 끓이면 참 괜찮거든요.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자, <laughs> 야, 이렇게 아직도 추운데, 이 달래나물이 벌써 봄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입맛이 참 촌스러워서 그런지 달래 같은 애들 양념장 해서 뜨신 밥 해서 비벼 먹으면 <laughs> 참 좋더라고요. 이거 몇 개만 채취를 해야겠습니다. 몇 개 채취했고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